예, 지금 여기 아까 저기 다 보신 게 아니니까 요 상황을 보여드릴게요. 이 하네스를 빼는 건 문제가 아닌데 아예 하네스를 빼고 그러면 만약에 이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바깥에 나가서 바람 쐬고 이제 이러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제 시도를 할 건데 하네스가 없으면 바깥에 데리고 나갈 수가 없는 지금 분위기예요. 경계심이 지금 좀 강한 상태니까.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막 왔으니까 그런 건데, 그동안으로 봤을 때는 조금 기저귀 태울 때도 조금 힘들었었고 상황을 좀 지켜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호텔링을 왔을 때 아이가 재밌게 지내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왔던 상태 그대로 다시 집으로 안전하게 견주님 품에 이제 돌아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, 제가 호텔링을 장기간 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하루라서 지금 케이지나 아니면 유리장 안에 가다 놓지 않고 자유롭게 지내는 상황으로 그렇게 해서 오늘 하루 이제 제가 데리고 있을 거니까요. 그 정도로 조금 기대치를 좀 낮춰서 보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